안녕하세요, 한나예요. 살다 보면 진짜 갑자기 돈 필요한 순간은 꼭 오기 마련. 그럴 때 딱 머릿속을 스치는 한 가지, 바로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카카오뱅크 비상금대출 연장 및 조건, 그리고 해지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이미 카카오뱅크 비상금대출 거절 때문에 다양한 대출을 시도해봤지만 마땅한 곳을 찾지 못하신 분들은 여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시면 비슷한 한도 대출이 가능한 곳이 있으니까 바로 확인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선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이 어떤 대출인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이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은 소액 마이너스 통장이에요. 즉 신청한다고 해서 돈을 바로 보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쓸 수 있는 한도를 열어주는 개념이에요. 보통 50만원에서 최대 300만원까지 가능한데 이건 신용이나 소득에 따라 개인차가 좀 있습니다. 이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은 앱을 통해서 쉽게 신청할 수 있는데 방문도 필요 없고 서류 심사도 쉬운 편이라 엄청 간편합니다. 그렇다면 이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은 쓰고 싶다고 아무나 쓸 수 있는 걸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몇 가지 기본적인 조건이 있는데 일단은 만 19세 이상인 대한민국 국민이어야 합니다. 이건 당연하겠죠? 제일 중요한 건 신용 상태입니다. 신용이 낮거나 연체 기록이 있으면 대부분 비상금대출 거절이 되기도 합니다. 게다가 직업이 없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대학생, 주부도 신청 자체는 가능하다고 하는데 결국 신용심사를 넘어야 하는 건 똑같고요. 그리고 이미 다른 대출을 받아주신 분들은 웬만하면 거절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카카오뱅크 비상금대출 연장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카오뱅크 비상금대출은 기본 1년 계약으로 진행되어 만기일이 다가오면 알림이 오게 되는데 그때 연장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연장 신청을 한다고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카카오뱅크에서 지난 1년간 내 신용점수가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꼼꼼하게 모니터링을 진행합니다. 이걸 재심사라고 하는데 여기서 연장이 안 되면 남은 대출 잔액이랑 밀린 이자까지 한 번에 갚아야 할 수 있으니까 신용관리와 타 은행 대출은 신경 써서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을 해지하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 앱에서 쉽게 해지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앱에서 내 비상금 대출 계좌에 들어가면 관리 메뉴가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해지 버튼이 있습니다. 사용한 금액이나 미지급한 이자가 있으면 납부 완료까지 하셔야 해지가 되니까 바로바로 처리해주세요. 중도상환 수수료는 없으니까 언제든 돈이 생겼을 때 해지하는 게 좋겠죠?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은 급할 때 요긴한 서비스가 맞긴 하죠. 그런데 신용이나 소득이 꼭 필요해서 쉽다고는 하는데 비상금대출 거절이 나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과 비슷하지만 훨씬 허들이 낮은 비상금 서비스 하나를 남겨드릴 건데요. 신용, 소득, 서류심사 등등 복잡한 과정이 단 1도 없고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과 비슷하게 한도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법이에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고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을 도전해 보시거나 비상금 대출 거절이 나신 분들은 이 방법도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